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젠 나 없이도 행복해 보인다.
오늘 소개드릴 게임은 1998년부터 지금까지 서비스 중인 어둠의 전설입니다.
주는 거 없이 받기만 하는 내가 많이 미웠겠지.
어둠의 전설은 넥슨에서 서비스하는 온라인 게임이자 다크에이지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이런 말 할 자격 없는 거 알지만 너에게 꼭 전하고 싶었어. 나 아직 널 많이 그리워해.
어둠의 전설은 넥슨의 클래식 RPG로 1998년에 서비스를 시작한 1세대 온라인 게임입니다. 넥슨 게임 중에서는 바람의 나라에 이어 두 번째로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는 게임입니다. 초창기 온라인 게임답게 이펙트나 사운드 효과가 굉장히 올드한 느낌을 주나 현재는 신규 엔진으로 완전히 리뉴얼되어 생각보다 세련된 UI를 만들어냈습니다.
기억해. 너와 나의 어둠의 그리고 25주년 스페셜 이벤트가 시작됐다는 걸.
어둠의 전설은 게임 플레이에서 초기부터 확실한 방향성을 가진 게임이었습니다.
어둠으로 돌아와.
다인원 파티 사냥은 물론이고 파티 내 역할 분담까지 나뉘어 있습니다.
25주년 스페셜 이벤트에 지금 참여하세요. 어둠의 전설.
사냥이나 레벨업 외 스토리와 관련된 퀘스트, PVP 배틀장, 놀이공원, 박물관 등 다양한 컨텐츠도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 시대 게임들이 그러했듯 정액제 유료 게임이었으나 부분 유료화로 전환되어 현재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원래는 여러 서버가 존재했으나 유저 수의 감소로 서버 통합을 하여 두 개의 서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둠의 전설은 초기 8방향 이동이 가능한 게임이었으나 서비스 초기에 4방향 게임으로 전환되어 현재까지도 서비스 중인 게임입니다. 기본 조작법은 바람의 나라와 비슷하며 바람의 나라와는 스킬의 기술, 마법의 구별이 뚜렷하여 기술창은 니은키, 마법창은 이응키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일기장이라는 것이 있어 해당 캐릭터가 겪은 퀘스트나 이벤트의 기록이 남습니다. 능력치의 종류에는 힘, 지력, 지혜, 지구력, 민첩성이 있으며 힘은 스탯에 비례하여 기본 공격력이 증가하고 소지할 수 있는 아이템 무게량이 늘어납니다. 지력은 스탯에 비례하여 마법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지혜는 스탯에 비례하여 힐량이 증가하며 MP 회복 속도와 MP 증가량에도 영향을 줍니다. 지구력은 스탯에 비례하여 방어력이 증가합니다. 민첩성은 스탯이 높으면 적의 기본 공격을 피할 확률이 늘어나며 크리티컬이 발생할 확률이 증가합니다. 스탯은 레벨 1부터 99까지 레벨업을 할 때마다 2개씩 주어지며 원하는 스탯에 투자할 수 있지만 직업별 기술과 마법을 배우기 위한 요구 스탯을 확인해가며 투자해야 합니다. 레벨 99 이후에는 승급을 하게 되고 경험치를 대가로 포인트를 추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어둠의 전설의 직업에는 전사, 도적, 성직자, 마법사, 무도가가 존재합니다. 어둠의 전설이 막 출시되었던 90년대 후반에는 경쟁작이라고 해봐야 바람의 나라와 리니지 정도밖에 없었지만 2000년대 초중반을 지나며 거상, 던전앤파이터, 메이플스토리, 크레이지 아케이드, 마비노기 등 수많은 게임들이 대거 등장하였습니다. 이 당시에는 제대로 된 게임성을 갖춘 RPG가 극소수였기 때문에 어둠의 전설은 마니아들 사이에서도 당시의 10대들에게도 호평을 받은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2000년대 초중반을 거치며 강력한 경쟁자들이 늘어남에 따라 어둠의 전설을 하향세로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초기 온라인 게임들이 그러했듯 어둠의 전설은 무료화 서비스를 한 2005년 8월 전까지는 월 정액 방식을 이용한 유료 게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월 정액이라는 게 지금의 관점으로는 극악의 가성비인 월 5만원에 서비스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바람의 나라, 아스가르드 등 다른 게임들처럼 월 26,000원 선으로 내려가기도 했지만 이건 역시 결코 저렴한 가격은 아니었습니다. 2016년 2월 시점으로는 사실상 좀비 게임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개발진들이 아예 철수한 듯 단순 서버 서비스와 일정 기간마다 열리는 자그마한 이벤트 정도만 있을 뿐 컨텐츠 업데이트는 사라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2016년 2월 설 and 발렌타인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물론 옛날 이벤트의 재탕인데다 공지조차 허술했지만 유저들은 운영자가 완전히 철수한 게 아니라는 사실만으로 이벤트를 환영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2016년 1분기를 기점으로 게임머니 인플레이션 현상이 너무 심하게 가속화되기 시작했고 게임머니 시세가 1억당 700원까지 내려앉는 막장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게임머니의 가치가 하락하자 대부분의 유저들이 돈 대신 아이템을 자산으로 소유하게 되었고 아이템이 돌지 않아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는 현상이 수개월째 발생하였습니다. 이로 인하여 장사꾼이나 버스 유저들이 수시다산에 맞지 않는 이유로 많은 수가 게임을 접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어둠의 전설에 잔존한 유저들은 짐바브웨의 전설이라며 욕을 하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2019년 6월 기준 평균 동접자 수가 4천여 명 정도가 되었으며 퀵 던전의 무인 자동 사냥이 그대로 방치되어 유저들 간의 갭 차이가 굉장히 심해졌으며 어둠의 전설 게임 특색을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2020년 8월경 어둠의 전설의 새로운 신형 엔진을 교체한다는 넥슨의 오피셜이 나왔고 하데스 서버에 최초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넥슨의 장수게임 일렌시아 역시 여름 이벤트와 간담회를 진행하면서 올드 유저를 끌어모으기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2021년 6월 하데스 서버의 64비트 클라이언트가 최초로 적용되었습니다. 64비트는 잘렉이 없어지는 것 외에 최대 경험치 제한이 없어질 확률이 크기에 어둠의 전설의 한 획을 그을 것이라는 예상이 많았습니다. 2022년 4월 세호 200년 기념 신규 이벤트를 진행하였고 유튜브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여 유저 호응을 얻었습니다. 2022년 하데스 서버의 신규 컨텐츠 추가와 밸런스 조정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특히 13단 이상 유저에게 초점이 맞춰지고 있으며 추가로 깜깜무소식이었던 최대 경험치 제한, 에테르 강화 등이 언급되었습니다. 2023년 3차 전직 업데이트가 진행되었고 신규 지역인 나겔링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장수 게임인 만큼 게임의 사건 사고도 많았습니다. 2002년 직업간 밸런스 붕괴, 2007년 루딘의 창사건, 2010년 비매너와 핵과의 전쟁, 2018년 퀵 던전과 메타트론의 가오로 인한 컨텐츠 붕괴, 현자 시인 칭호자 논란 등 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습니다. 어둠의 전설은 극도의 진입장벽으로 뉴비가 들어서기에 힘든 게임이 되었습니다.
여러 명이 파티를 이루는 게 기본인 게임인 만큼 맘먹고 사람을 구해서 같이 하지 않는 한 게임을 제대로 즐기기 무척이나 어렵고 극심한 빈부격차로 팀을 짜는 것 자체가 힘든 경우도 많았습니다. 이 게임은 신규 유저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현질이나 매크로를 제외하고는 전무합니다. 낚시처럼 돈을 벌 수 있는 컨텐츠가 있긴 하지만 그 정도의 돈으로는 수리비를 대기에도 버겁습니다. 90년대에는 호황기를 누렸지만 다양한 경쟁작의 등장으로 몰락의 길을 걷던 어둠의 전설. 여러분들은 어둠의 전설을 플레이 해보셨나요? 어둠의 전설을 해보셨거나 접해보셨다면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